자, 다음은 첫 번째 문형, 뭐뭐 올 줄 몰랐다, 뭐뭐 올 줄 알았다 라고 얘기하는데, 자, 이건 기본적으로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추측을 합니다. 추측. 아마 이럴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하죠. 이렇게 생각했는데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틀렸어요. 내가 생각한 것이 달라요. 아, 내가 생각한 것과 달라요. 이렇게 얘기할 때 틀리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추측이 틀렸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오늘 비가 올 거예요 라고 했는데 비가 안 와요. 그러면 어, 비가 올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안 오네요. 비가 안 올 줄 몰랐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를 보면요. 뭐뭐 올 줄 몰랐다라는 것은 앞에 있는 것이, 앞에 있는 것이 맞다라는 겁니다. 맞다. 그 다음에 알았다라고 있는 건 앞에 있는 것이 틀렸다라는 겁니다. 틀렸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비가 안 올 거예요. 내가 생각했어요. 생각했는데 비가 와요. 비가 와요. 어, 오엠지, oh my god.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러면 자, 오늘 비가 올 줄 몰랐어요. 그러면 몰랐어요. 그러면 앞에 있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비가 오다. 맞아요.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올 줄 몰랐어요. 나는 안 올 거예요 라고 생각했는데 비가 와요. 그래서 이거는 맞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알았어요. 그러면 반대로 얘기해야 되죠. 오늘 비가 안 올 줄 알았어요. 그러면 앞에 있는 것이 틀리는 거죠. 오늘 비가 안 오다? 아니에요. 오늘 비가 와요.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비가 안 오지 않습니다. 비가 옵니다. 자, 이걸로 연습해 봅시다. 차가 안 막힐 거예요. 지금은 어, 여섯 시예요. 아침 여섯 시입니다. 그래서 아마 차가 안 막힐 거예요 라고 했는데 차가 막혀요. 그래서 내 추측이 틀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몰랐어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내 추측이 틀렸는데 사실을 써야 되죠. 사실을. 그러면 차가 막히다 라고 쓰면 되겠죠. 차가 막힐 줄 몰랐어요. 이 사실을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알았어요를 쓴다면 여기에 반대로 써주셔야 되겠죠. 안 막힐 줄 알았어요. 이거는 반대로 써주시면 알았어요를 써야 됩니다. 다른 예문을 좀 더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를 봅시다. 주말이에요. 주말인데 내가 보고 싶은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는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표가 있을 거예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주말에 영화관에 가보니까 표가 없어요. Oh my god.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럴 때 뭐라고 그러냐면 아, 몰랐어요 라고 얘기를 해봅시다. 몰랐어요 라고 얘기하면 여기에 사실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 사실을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표가 없다. 그래서 표가 없을 줄 몰랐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알았어요. 알았어요를 쓰면요, 여기에 반대 사실을 얘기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표가 없어요의 반대, 어, 표가 있을 줄 알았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표가 있을 줄 알았어요. 이거는 반대. 이건 그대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얘기해 봅시다. 저는요, 한국어를 배우기 전에 한국어 재미없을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런데 진짜 배워보니까 오, 한국어가 재미있어요. 그래서 내가 추측한 것, 생각한 것이 틀렸습니다. 이럴 때 쓰는 표현이 뭐뭐을 줄 알았다, 몰랐다네요. 먼저 몰랐어요부터 봅시다. 몰랐어요. 앞에는요, 사실을 써주시면 됩니다. 한국어가 재미있어요. 한국어가 재미있을 줄 몰랐어요. 그런데 여기에다가요, 이렇게 라는 걸 강조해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어가 이렇게 재미있을 줄 몰랐어요. 알았어요를 쓰면요, 자, 알았어요를 쓰면 여기에 반대 사실을 얘기해 줘야 되죠. 그래서 이것의 반대니까 한국어가 재미없다, 한국어가 재미없을 줄 알았어요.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뭐뭐 을 줄 몰랐다, 알았다를 봅시다. 인터넷 뱅킹이 이렇게 편리할 줄 몰랐다, 몰랐다라고 했으니까 앞에 있는 말이 사실이죠. 인터넷 뱅킹이 정말 편리하네요. 이렇게 편리할 줄 몰랐다. 쿤씨가 매운 음식을 그렇게 잘 먹을 줄 몰랐다. 몰랐다니까 사실이네요. 쿤씨가 매운 음식을 정말 잘 먹어요. 먹을 줄 몰랐다. 인터넷으로 주문한 상품이 오늘 배송될 줄 알았다. 알았다니까 앞에 있는 말이 사실이 아닙니다. 그래서 주문한 상품이 오늘 배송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뒤에 그런데 아직 안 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오늘 비가 올 줄 몰랐어요 니까 앞에 있는 말이 사실입니다. 오늘 비가 와요. 그런데 저는 정말로 몰랐어요. 잘못 생각했어요. 컴퓨터가 이렇게 비쌀 줄 몰랐어요. 그러면 컴퓨터가 비싸요. 맞습니다. 메이씨가 이렇게 노래를 잘할 줄 몰랐어요. 그러면 노래를 잘하는 게 맞아요. 김치가 이렇게 매울 줄 몰랐어요. 그러면 김치가 맵다. 맞습니다.
영화가 그렇게 슬플 줄 몰랐어요. 영화가 슬퍼요. 맞습니다. 이 사실이 되겠죠. 이 번 보기를 봅시다. 길이 막히는데 왜 택시를 탔어요? 저는요, 잘못 생각했어요. 길이 안 막힐 줄 알았어요. 알았어요니까 길이 안 막히지 않아요. 안 막히는 게 아닙니다. 길이 막혔어요. 자, 일 번. 날씨가 추운데 왜 반바지를 입었어요? 저는요, 어, 날씨가 안 춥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틀렸죠. 날씨가 안 추울 줄 알았어요. 옷이 안 예쁜데 왜 샀어요? 인터넷에서 사진만 보고 예쁠 거예요 라고 잘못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인터넷에서 사진만 보고 예쁠 줄, 예쁜 줄 알았어요. 그 영화 재미없는데 왜 봤어요? 인터넷 후기, 리뷰죠. 리뷰만 보고 인터넷 후기만 읽고 재미있다고 생각했어요. 재미있을 줄 알았어요. 잘못 생각한 거죠. 그 일이 힘든데 왜 하겠다고 했어요? 저는요, 잘못 생각했어요. 별로 안 힘들 거예요 생각했으니까 저는 별로 안 힘들 줄 알았어요. 리을 받침이 있으니까 그냥 힘들 줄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형은 뭐뭐 게 하다입니다. 그래서 뭐뭐 게 하다는요, 간단하게 말해서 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게 아니고요, 다른 사람에게 이거 하세요, 해 라고 얘기해서 그 사람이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키다, 뭐뭐 해, 뭐뭐 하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학생에게 말합니다. 공부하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선생님이 학생에게, 아니면 학생이 학생이 어, 공부해요. 그런데 누가 해요? 학생이 공부합니다. 그래서 공부하게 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선생님이 학생에게 공부하게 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선생님이 학생에게 시켜요. 공부하세요 라고 얘기하고 학생이 공부합니다. 학생이 공부하게 해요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예를 들어서 룸메이트가 많이 아픕니다. 룸메이트가 많이 아파서 내가 룸메이트에게 병원에 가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병원에 가보세요. 그럼 내가 병원에 가요? 아니죠. 내가 룸메이트에게 가세요 라고 시켰죠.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내가 룸메이트에게, 아니면 룸메이트가 병원에 가다, 병원에 가게 했어요. 너는 병원에 가보다, 병원에 가보게 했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병원에 간 게 아니고요, 룸메이트에게 말했어요. 병원에 가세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룸메이트가 병원에 갑니다. 그래서 룸메이트에게 병원에 가게 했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른 예문을 좀 봅시다. 자, 엄마가요, 아이에게, 아이가 너무 키가 작아요. 키가 작으니까 우유를 많이 먹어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우유를 줘요. 그래서 우유를 막 먹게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뭐라고 하냐, 엄마가 아이에게 우유를 많이 먹다. 엄마가 먹어요? 엄마가 먹지 않아요. 그래서 먹다가 아니라요, 먹게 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엄마가 어, 아이에게 말합니다. 우유를 많이 먹어. 우유를 줘요. 이렇게 해서 아이가 먹습니다. 그럴 때 아이에게 우유를 많이 먹게 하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하세요, 해 이런 말도 있는데요. 반대로 하지 마세요, 하지 마 이런 표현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먹지 마세요. 그러면 엄마가 아이에게 과자를 먹지 마, 먹지 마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하냐면 못 먹게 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영화를 봐요. 영화를 볼 때 사진 찍어요. 그럼 괜찮아요? 안 되죠. 사진 찍으면 안 됩니다. 사진을 찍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죠. 영화관에서 영화관 직원들이 내가 찍으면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사진을 못 찍게 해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사진을 찍지 마세요. 내가 관객들이 사진을 찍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할 때 사진을 못 찍게 해요 라고 얘기합니다. 출입금지 구역이 있어요. 그래서 직원들이 거기에 들어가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할 때 못 들어가게 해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리 예문을 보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게 하다를 살펴봅시다. 아이가 몸이 약하면 음식을 골고루 먹게 하세요. 골고루 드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명령하는 겁니다. 시키는 겁니다. 선생님이 학생에게 폭력적인 게임을 하지 마세요 라고 했으니까 폭력적인 게임을 못하게 했어요. 그 박물관에 가면요, 직원들이 사진 찍지 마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 박물관에서는 사진을 못 찍게 합니다. 자, 일 번을 봅시다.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쿤씨, 책을 읽으세요. 선생님이 쿤씨에게 책을 읽게 하셨어요. 자, 일 번을 봅시다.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아들 운동하세요. 아들 운동해 라고 얘기했죠. 어머니가 아들에게 운동하게 하셨어요. 자, 이 번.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메이씨 숙제를 이메일로 보내세요. 선생님이 메이씨에게 숙제를 이메일로 보내게 하셨어요. 자, 삼 번. 아내가요. 여보, 술을 많이 마시지 마세요. 남편에게 얘기했죠. 그래서 아내가 여보에게 하면 안 되고요. 아내가 남편에게 술을 많이 못 마시게 했어요. 하지 마세요니까 못 마시게. 자, 사 번. 하산 씨가 바야르 씨에게 얘기했어요. 바야르 씨, 오래 채팅하지 마세요. 하산 씨가 바야르 씨에게 오래 채팅하지 못하게 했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번 보기를 봅시다. 아이가 요즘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걱정이에요. 게임에 중독될 수 있으니까 하지 마세요. 말하세요. 많이 못하게 하세요. 자, 일 번. 아이가 키가 작아서 걱정이에요. 우유를 많이 마시면 키가 크니까 엄마가 먹는 게 아니라 아이에게 우유를 먹어 라고 얘기해야 되죠. 우유를 많이 먹게 하세요. 자, 이 번. 아이가 짜다 음식, 짠 음식을 너무 좋아해서 걱정이에요. 먹지 마세요. 말하세요. 짠 음식은 몸에 안 좋으니까 못 먹게 하세요. 자, 삼 번. 아이가 요즘 너무 집에 늦게 와서 걱정이에요. 밤 늦게 다니면 위험하니까 일찍 오게 하세요 라고 했는데 보통 한국 사람들은 일찍 다니게 하세요 이걸 많이 씁니다. 늦게 오지 못하게 하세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사 번. 아이가 물건을 자주 잃어버려서 걱정이에요. 물건의 이름을 쓰면 다시 찾을 수 있으니까 아이에게 말하세요. 이름을 써, 이름을 쓰세요 라고 말하세요. 이름을 쓰게 하세요.